지하국대적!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별남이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소울파이터즈 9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덱을 바꿨습니다. 부활이를 넣었습니다. 흑쟁이를 빼고, 그리고 강림이 부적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레벨 21, 강림이 레벨 21! 이제 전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멍멍이! 멍멍이 스테이지! 챕터 1-25! 제발, 제발 이기자! 처음부터 수신의 불. 싱싱, 오케이, 쓰고. 나 처음부터 활을 써야 돼. 오케이, 8000 데미지 활! 이겼어요. <laughs> 이긴 것 같아. NFC 스킬 써야 돼. 오케이, 싸웠다.
모든 악의 기운을
와, NFC 스킬 멋있습니다. 싱싱, 부앙 부앙. 근데 왜 이렇게 세지? 수시랩으로 안 붙여도? 안 돼! 체력 엄청나게 높은 팀이다. <laughs> 체력 높은 팀. 나 도망가! 도망가! 활! 쏘기! 부앙! 8400 데미지! 이겼어요. 100% 이겼어요. 근데 벌써 7000이, 벌써 6000이 나왔는데? 너무 센데, 멍멍이? 하지만 이깁니다. <laughs> 요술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발 다음! 최대한을 일단 계속 붙여주고. 자! 샷! 오케이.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야, NFC 스킬 멋있습니다. 후신하게 붙이고. 야! 팡! 오케이! 이거는 쉽겠다. 멍멍이 없다. <laughs> 멍멍이 없으면 쉬워요. <laughs> 멍멍이 없으면. 멍멍이만 없으면 돼. <laughs> 야, 박쥐! 좀 이상한데? 질 수도 있겠네. 보스인가? 보스. 보스다, 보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FC 스킬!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부왕!
투신의 불!
야, 보스 전진! 보스한테 전진, 보스한테 집중 공격! 야! 활 쓰고! 야, 활! 부왕! 5000 데미지! 이겼다! 멍멍이 스테이지 클리어! 네 번만 하면 이제 지하국 스테이지 1-26 도전! 아, 멍멍이 처음부터 나오지 마라, 제발이야! 어, 뭐야. 다시 교실로 돌아왔네. <laughs> 교실 근데 좁아서 오케이, 멍멍이 안 났어! 예, 멍멍이 안 났어! 너무 약하다, 멍멍이. 멍멍이 없으면 쉬워요. 1000밖에 안 달아. 그걸 1000이나 달았네. <laughs> 아, 뭐지? 아, 많아서 그렇겠지? 저기? 아, 왜 그 느낌이 들지? 마리오네트 킨 스테이지? 또 교실이네. 교실 복도네. <laughs> 아, 그래도 멍멍이 이번 스테이지 없나? 멍멍이 없으면 좋은데. 와우. 플라이. 자, 여기 가서 활! 활! 빵! 싱싱. 오케이, 피하고! 피해, 피해, 피해. 박쥐만 공격! 야! 케르베스 왜 이렇게 공격을 뭐지? 구아리는 파란색인데 케르베스는 왜 초록색이지? 뭔가? 그냥 수신에 불 붙이고 보스! 오, 유령이다! 예, 유령! 유령이 더 쉽습니다. 유령! 우와! 아, 보스한테 안 줬다. 아니야, 보스 공격! 우와! 싱! 오, 이겼습니다. 이겼다! 이겼어요! 챕터 1-27! 이제 세 번만 이기면 지옥대적 스테이지! 오, 지옥대적 스테이지! 일단 숲으로 왔다. 역시 숲. 또 멍멍이 안 나왔다. Yes! 멍멍이 안 나왔다. 와.
와, 칭, 스윙, 박쥐! 와, 박쥐 공격해야지. <laughs> 야, 박쥐 공격! 계속 협동 공격! 아, 또 1000이나 달았네. <laughs> 아, 알 나왔다. 그럼 써야지, 바로. 오케이. 예. 야, 싱싱! 와! Wow! Critical damage. 오. 와! 크리티컬 데미지가 7000? Yes! 아, 맞네! 활 써버렸다! 나 수신레벨은 계속 붙여주고. 야! 그래야지 지하국대적을 만날 수 있어요. 어, 뭐야? 왜 박쥐나 거미나 멍멍이도 안 나오고 왜 알귀신이랑 왜 유령만 나오지? 그럼 좋지. 쉬우니까. 강림이 갑자기 속도가 빨라진 것 같은데? 공격 속도가? 야! 공격 속도가 엄청 빨라졌는데? 뭐지? NFC 스킬 안 쓰고 있었네, 갑자기. 야! 그래도 NFC 안 써도 깰 수 있다! 와! NFC를 안 써도 깰 수 있... 저는 NFC도 안 썼거든요? 깼어요. 그래서 엄청 세다는 거죠. <laughs> 아니면 안 되는데? 보스! 보스! NFC 스킬 대기! 오케이! NFC 스킬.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부아! 오, 데미지 거의 반. 반이나. 반이나 달아. 이야, 부아! 보스만 공격! 이야! 보스만 공격! 이겼다! 예, 이겼습니다! 어, 진짜 두 번만 하면 지하국대적 스테이지. 어? 제발 지하국대적 스테이지.
불신의 불!
야, 활 공격! 알귀신이 나왔으면 활 공격! 필수! 야, 부아! 야, 막 공격! 피하지 말고 계속 공격! 부아! 아, 또 그거 안 나오나? 강림이 엄청나게 공격하는 거? 막 엄청나게 공격하던데? 펑펑펑펑 이렇게 공격하던데? 없지? 여기 있다! 오케이.
오, 멍멍이다! 멍멍이 그것도 6마리. <laughs> 그래도 NFC 스킬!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오, 원래 더 세진 것 같은데?
불신의 불!
거의 쓰러지겠는데? 이야, 구알이 계속 공격한다. 구알이 공격만 한다. 좋아. 이야, 계속 공격이다. 야! 아, 멍멍이 나와서 5천이나 더. 아, 멍멍이. 멍멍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불신의 불!
얘 보스전? 보스전? 마리오네트 캣 나왔다고? 마리오네트 캣 나왔는데? 아, 헤론이라서 마리오네트 캣 나오는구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하지만 너무 약하고.
불신의 불!
너무 약해요. 미안한데 너무 약한데요? 미안해요, 너무 약해요. <laughs> 이제 헤론인가? 이제 헤론 나오나? 아, 헤론, 멍멍이보다 센데.
불신의 불!
아, 헤론. 아, 뭐야 또. 체력 많은 팀이야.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알기신이랑 멍멍이 팀. 환상의 조합. 아, 수신의 불이 공격력 강화가 아닌가?
불신의 불!
아, 크리티컬 데미지 강하네. 공격력 강화가 아니라. 오, 또 대시 나왔다! 강림이 엄청난 대시! 아니네. 아, 그러면 엄청 빨리 물리칠 수 있는데. 아, 아깝다. 나와라, 제발! 아, 2000이나. 어디지? 아, 난 쉬어야 돼. 아, 뭐야, 멍멍이가 나왔어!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오케이. 멍멍이. 오, 반, 반.
불신의 불!
아니, 난 쉬어야 될 것 같아. 아, 왜 계속 날 따라오냐고. 팀원 따라오지. 네, 팀원이랑 같이 해야 돼. 아, 3000이다. 아, 왜 안 도와줘? 9월이 위험한데? 9월이 위험한데? 이제 헤론?
불신의 불!
뭐야? 여기 협동조, 헤론이다. NFC. 어디죠? 오케이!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NFC 스킬! 야?
불신의 불!
나 공격하라고 해야 돼.
일단 팀원들이 쓰러지면, 쓰러졌네 다? 야! 이겼지? 이겼죠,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지하국대적! 전투샷 1-30. 마지막 지하국대적 스테이지.
불신의 불!
아, 또 지하로 왔네? 왜 스타트는 왜 계속 지하만 왔지? 왜 약하지? 뭐야? 알비신 왜 이렇게 체력이 높아진 것 같지? 체력이 더 낮아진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네? 잘못 본 건데? 야, 푸아! 싱. 아, 멍멍이! 이건 어쩔 수 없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야. 아, 근데 왜 이러고 있지?
불신의 불!
이야? 싱, 싱. 와. 가고. 가고. 와. 싱. 이렇게 물리쳤다. 제어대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왠지? 팀원들이 아니, 같이 해야 돼. 여기다가 요술의 문! 아니, 이 여자가 아니라 이 여자.
불신의 불!
이야! 왜 또 부스터 나왔다. NFC 스킬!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와우, 멋있습니다.
불신의 불!
언제 봐도 멋있. 강림 NFC 싱. 헤어스 도와줘! 구하리 왜 혼자만 싸우는 거야? 뭐지? 거의 2000 데미지를 줬는데 왜 안 쓰러지지? 에, 뭐지? 싸우고 있나 누구? 여기 있다. 부아! 17,000이나 깎았네? NFC 스킬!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야! 유령귀신 원래 쓰러져야 되는데 왜 안 쓰러지지, 왜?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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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게 들어간 건가? 그런 거겠지. 한 마리는 쓰러졌어요, 유령. 약하게 맞은 거. 벌써 13,000? 아, 왜 또 나? 또 나옵니다. 야! NFC 스킬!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야! 부아!
불신의 불!
와우! 이긴 것 같은데? 이긴 것 같은데요? 왠지 이긴 것 같은데? 아, 근데 8,000이나 줬네?
야, 지역대도 이제 만나나요? 설마 또 소환하는 거 아니겠지? 새로운 마련한 스킬? 제발 안 소환해라. MC 스킬 대기? 아니, MC 스킬 대기! 오케이, NPC! 오, 마법사를 소환합니다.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대마법사.
수신의
주신의 위치로? 그냥 팀원들한테 싸우라고 해놓고. 아, 뭐야. 오케이. 아, 졌다! 질 것 같은데? 아, 졌어요! 3000 데미지. HP가 27,000인데 왜 진 거야! 그래도 지역 대적 스테이지까지 갔습니다. 그거라도 만족해야지. 다음에 레벨을 더 높여서 장비 레벨업도 하고 장비도 더 센 걸로 끼고. 하! 오늘은 신비아파트 소울파이터즈 9번째 시간 지역대적 기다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립니다. 달려 달려 끝! 지하국대적 널 꼭 이기고 말 거야!